콘텐츠 주제는 맛대맛 누구의 빙수가 더 맛있을까입니다. 부산 아이파크의 두 개의 마스코트 이름은 무엇일까요?
화이트.
네.
똑띠랑 해라.
네, 정답입니다.
민초, 민초, 우리 민초.
민초? 형 민, 민초 싫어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민초 먹자.
민초가 맛있어.
초코로 가자.
좋은데?
부산아이파크 서포터즈 이름을 full name으로 말하시오.
화이트. 프라이드 부산.
좀
아니 링티를 하고.
정답입니다.
아니 형이 아니 링티를 네가 왜 치면 되잖아.
링티 할 링티 할 줄
어려워 나을 것 같은데.
다 초코네.
부산아이파크 대학생 마케터 기수는?
기수.
기수.
네.
화이트. 이십 기.
땡.
아니야.
링티 칠 기.
땡.
삼 기.
땡.
구 기.
정답은?
링티 링티 구 기.
네, 정답입니다.
구 기야?
어떻게 알았어?
아, 칠을 칠 딱 했는데 약간. 야야.
아, 홍삼 젤리 아니었어?
부산아이파크 인스타 팔로우 수는 몇일까요?
저요!
네.
아, 화이트. 화이트. 아, 팔로우 수요?
네.
팔로우를 한 사람.
부산 아이파크가 팔로우 한 사람.
아니 아니 아니요.
팔로워.
백이십삼.
팔로워.
팔로워.
뭐? 일 점 칠만.
땡.
일 점 팔만.
정답.
링티! 링티 일 점 팔만.
정답입니다.
팔 일 점 팔만 몇천 명.
그새 늘었네.
일 점 팔만 몇천 명.
외하스.
아, 이거 맛있어 근데 이거는.
감독님의 생년월일은?
어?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 년생이라고?
내가 지금
몇 살이냐? 스물세 살. 칠십칠 년.
칠십칠 년생.
제가 힌트 줘도 돼요?
네.
상준이 그때 골 넣었잖아.
아, 청주전?
청주에 청주전이었어.
화이트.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칠일.
땡.
링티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십일.
아,
땡.
화이트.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십일일.
정답입니다.
아. 응, 먹어.
이거.
이렇게 해요?
아, 진짜.
거짓말.
아, 그거 아니죠.
아니 아니 맞, 맞다 하면요? 비지엠 좀 달, 달달한 걸로 넣어주세요.
어, 이게 가능해?
아, 잠시만.
아, 얼마야? 왜 놔?
너무 짧은데? 너무 짧은데?
침묵.
왜 놓냐고.
아, 뭐가 되었어.
뭐 하는데요? 한참 남았는데.
아, 그래?
아니, 니, 니가 가만히 있어. 그럼 형이 갈게.
오케이, 오케이.
니 딱 가만히 있어. 그냥. 저 시작할게요.
네.
근데 우리 시작을 안 했다.
니 가만히 있어라.
도전을 안 했어.
아, 오, 오.
아, 근데 야.
저희 저희인 것 같은데요.
화이트 팀의 승리.
이제 홍삼 젤리 버리자.
네.
저 홍삼 젤리 버릴게요. 그럼 입도 닿는 거 아니에요?
아, 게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니 이거는 이거는 뭐 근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 오 더 오래 있기?
네.
아 싸우자 지금.
싸울래?
어, 시작 안 해주세요? 시작한 거예요?
옆에서
니 뭐 하는데 니네?
아니 왜?
뭐 하는데?
왜? 데이트하고 있었어 왜?
아, 하고 있었는데.
아, 우린 데이트하고 있었다고.
시작.
오케이. 아니, 침을 왜 이렇게 했는데 니?
아니 치.
아니, 침 왜 이렇게 했는데?
이 손을 왜 잡는데 여기?
팀은 링티 팀입니다.
이거
레몬 레몬 버리자 레몬.
바로 시작할까요?
네.
여름 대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산 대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짬뽕 대 짜장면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아, 근데 진짜로,
잠깐만 잠깐만.
아니 진짜 안 짰어.
진짜로, 나, 아, 진짜로.
뒤에 거 뒤에 거 말하기로.
아, 뒤에 강이랑 나 진짜 짜장면 좋아해서 그래.
아 진짜 안 짰어.
진짜로.
홈 대 어웨이 하나 둘 셋.
홈.
초코 대 딸기 하나 둘 셋.
초코. 진짜 안 짰잖아.
아니 진짜 이건 짤 수가 없지.
진짜 안 짰어요. 아, 너무 잘 맞아서 그러네.
짤 수가 없지 이거는.
다 맞힌 거죠?
네.
오케이.
하나만 틀려라, 하나만 틀려라.
우리 우리 딱 알잖아 맞지?
알지 이 느낌이지.
알잖아.
여름 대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여름.
옮길까요? 저 레몬액 줄게요.
레몬 계속 왔다 갔다 하네.
네, 시작.
팥.
빙. 밭.
팥.
빙.
아니 빙.
밭. 수. 밭.
팥.
잘했다 잘했다.
네, 승리는 링티 팀입니다.
레몬에 버려 레몬에.
어.
레몬에 가져가 레몬에.
야, 레몬액 그만 줘.
한 두 개 이제 막 빼는 걸로 하면, 하면 안 돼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 부산아이파크 선수 이름 말하기 시작.
김상준.
어정원.
조위제.
최기윤. 오케이.
선수단 이름 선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탈락, 탈락.
과일 이름 대기. 정원 선수부터 시작.
자몽.
수박.
레몬.
망고.
바나나.
바나나.
<laughs> 쟤 뭐냐 진짜.
왜 그래?
야, 야.
왜 그래? 빌런이야? 너 그냥 이거 먹고 싶어?
하기 싫어?
이제 두 분 남았으니까 좀 어려운 걸로 할게요.
아, 네.
주제는 꽃입니다.
무궁화.
장미.
벚꽃.
오케이.
민들레.
지금부터 만드시면 됩니다.
그런 것 같은데.
어, 이건 뭐야?
어, 왜?
이거 부수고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과자도 좀 부수자.
연유 많이 넣어야 돼.
딸기 넣을까?
딸기 넣어, 넣자, 넣자. 때려 넣어야지.
연유를 넣어야 돼.
나 이쪽 거 이제 만들어주러 갈게.
이제야.
어?
어야.
이제야.
어야.
이제야. 이제야. 레몬 레몬 빙수 아니야?
와, 맛이 너무 이상한데?
얘 왜 안 넣어? 현주야?
이거 나중에 마지막에 그걸로.
이거 다 부시고 넣게.
아, 진짜?
어.
빨리 하나 먹어. 이거 먹어.
나 홍삼 알러지.
아, 진짜?
어, 핑 걸려.
다 넣었어?
빙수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오레오랑 먹어봐. 맛있는데?
아, 나 민트 초코가 너무 싫어.
본인 팀이 만든 빙수 맛 어떠세요?
맛있는데요?
민트 초코 맛이 너무 세. 치약 먹는 것 같아.
저 맛있는데요?
링치팀은요?
상대팀 거 먹어도 돼요?
네네.
어? 뭐?
야, 왜 빙수에다 시, 빙수에다 왜 식초 맛이 나냐?
<laughs> 너무 맛없는데 진짜?
그니까.
아니요. 여...
야, 야, 먹어보세요. 저희 거 맛있어요.
오케이.
맛있지 않아요?
이게 훨씬 낫네.
맛있다.
다 먹어. 민초도 맛있어?
야, 나 민초 맛이 안 나는데?
민초 맛밖에 안 나는데.
민초 맛이 많이 나네.
맞지?
응.
나 왜 안 나요? 냄새, 그 맛이, 냄새가 안 나.
왜 이렇게 맛있지 않아?
뭘까? 과자는 맛있어.
근데 선수들 먹으면 우리 게 더 맛있다고 할 것 같은데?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내기 할래? 이거 말고 있어야 된다.
이거 내 거예요.
You know?
이렇게 맞아, 예쁘고. 뭐야 이거?
어, 맛있나 본데?
뭐야 뭐야 뭐야?
맛있나 본데?
최신 good? Good?
아, 왜, 왜?
이거 이거 이거.
야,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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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아야, 아야.
Good?
이게 뭐야?
This or this?
좀 별로야.
This is good? 패신 this? 이거 good? 프랭키 this?
네,
오케이. 일 대일이다 일 대일. 마마!
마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Prova aí, pô.
Try, try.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응, 진짜.
Fazendo graça.
Experimenta experimenta já, experimenta experimenta.
아니 아니. 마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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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많이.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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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ão.
더.
Experimenta daí.
Diet. Não, esse aqui é. Esse aqui é isso aqui, ó.
Não é não, É porque esse daqui tá com gelo, pô. Esse daqui tá com gelo, pô. É sério, pô. Daí é mais doce, pô.
This is better.
É.
Better.
É.
Seu filho.
Very delicious. Very good.
망고 젤리 망고.
Manga, manga.
콕.
Good?
왜, 왜 이거? 망고 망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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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Chega não, não. Velho. Tem gosto de nada, irmão.
Não faz nada. Credo. Como é que eu engoli isso aqui?
나온다.